제가 함실 아궁이를 만드는 그런 현장 사진인 것입니다. 일반적으로 구들을 잘 못 놓는 사람은 이 아궁 주위가 에서 타는 화열이 고래 깊숙이 들어가지 않으면은 이 아랫목이 시커멓게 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머릿돌을 이 함실 아궁이 위에다가 한 층이나 두 층으로 이렇게 그 불을 눌려서 못 오게 막는 것을 머릿돌이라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, 그렇게 하면은 아궁의 화열이, 높은 화열이 죽어버리는 것입니다. 일단 아궁의 그 주위에서 발생되는 화열은 그 굉장히 고온이기 때문에 이 고온이 막힘없이 방측면으로나 고래속 깊이나 마음대로 갈 수 있도록 터줘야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제가 놓은 이 구들장은 그런 그 불을 눌리는 머릿돌이 아니고 이 아궁의 위 이 부분이 건물 벽체가 되는 것입니다. 이 건물 벽체가 되는데 이 부분은 아궁 위에 입술에 입술턱, 아궁 윗 입술턱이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게 이렇게 내는 것이고, 이후에다가 벽체를 쌓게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좀 더 나가서 한 단계 낮게 구들장이 있는 것은 또 안에도 구들을, 구들장을 낳을 때 여기다가 구들장 받침턱을 만드는 것입니다. 일종의 식은담을, 아궁 위에 식은담이 되는 그런 위치에는 불에 강한 돌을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게 해가지고 한 오 센티미터 정도는 이 벽돌로 식은담을 만들고, 또 그 연기가 방으로 스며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사이에는 마른 흙을 이렇게 채워주는 그런 구조로 하기 위해서 제가 함실 아궁이에다가 이런 그 머릿돌도 아니지만은 아궁 윗 입술턱과 또 식은담의 기초가 되는 그런 구들장을 놓은 그런 사진입니다.